다정한 참견
다정한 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엘.
히덩이입니다.
네, 오늘은 언제 어떤 타이밍에 연락을 해야 그 사람과 다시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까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마 가장 많았던 질문이 이 질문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언제 연락을 해야 될까요? 언제 연락을 하면 이 사람과 만날 수 있을까요? 다른 데서는 이런 타이밍에 연락을 하라는데, 이 정도 시간을 가지고 연락을 하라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이렇게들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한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저도 일 년 만에 희덩이를 다시 잡아서 연애를 시작을 했지만 그 시간은 저만의 기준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한 달 있다가 연락해라, 두 달 있다가 연락해라, 이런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야기일 뿐이에요. 하지만 명확하게 기준은 잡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바로 내 마음이 여유로울 때예요. 보통 헤어지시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마음이 굉장히 조급해요. 막 안달나 있어요. 내가 거기서 조급해 한다고 해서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조급할 때 그걸 행동으로 옮기는 순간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이 헤어지고 나서 이 사람을 다시 잡고 싶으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보통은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이 사람을 앞으로도 보지 못할 것 같아서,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이거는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앞으로 행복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 두려움 때문에 이 사람이 나를 떠나는 게 힘드신 거라는 거죠. 그렇다는 것도 결국 내 삶에서 행복이 이 사람밖에 없었다는 뜻이고, 앞으로도 나는 행복할 수 있는 수단이 없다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은 그럴 수 없는 존재거든요. 이 사람이 아니어도 언젠가 시간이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다 보면 나도 새로운 연애를 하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결국에 그냥 내 추억 속에 한 명이 될 뿐이에요. 아, 나도 그런 연애를 했었구나. 나도 이런 사랑을 할 때가 있었지. 이런 연애를 할 때가 있었지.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된다는 거죠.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할 때 제가 많이 드리는 말씀이 이거예요. 이 사람을 다시 잡고 싶으면 내가 이 사람이 아니어도 행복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 잡으시라고요. 내 눈에는 지금 이 사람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나의 이러한 마음들도 이 사람한테 다 느껴지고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상대방은 더 멀리 달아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가 그거를 왜 채워줘야 되는데? 부담스럽거든요, 일단은. 그러면 여기서 희덩이는 제가 다가갔을 때 어떤 느낌을 좀 받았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이셨나요?
솔직히 저는 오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이 상대방이 천천히 다가왔잖아요. 저는 그 시간도 좀 짧았어요. 제 기준에서는. 그러니까 되게 이 주, 삼 주 막 되게 짧은 시간 안에 꼭 잡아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드는데 막상 상대방이었던 제 입장에서는 그 시간 동안 별로 이 상대방을 생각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너무 힘들고 이 사람에 대한 기억을 잠깐 묻어두고 싶어요. 다시 꺼내고 싶은 용기도 안 나고 그럴 마음의 여유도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한다고 해도 내 귀에 들어오지도 않을 거고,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 오히려 나쁜 마음만 더 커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다행히도 칠 개월이라는 시간을 충분히 가졌고, 이 일을 다시 꺼내도 별로 마음이 아프지 않고 이 일을 꺼내도 별로 내 마음이 그렇게 힘들지 않으니까 저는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가왔을 때에도 막 조급한 마음으로 나랑 다시 만나줘, 제발 나랑 다시 사귀어줘, 나 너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막 이렇게 다가온 게 아니었기 때문에 충분히 대화를 할 수가 있었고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가 있었고, 저는 되게 충분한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을 시험해 볼 수 있는 시간? 조금 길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칠 개월 전에 감정적으로 다가왔더라면 저희도 절대 다시 못 만나지 않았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도 되게 여유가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제가 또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막 연락을 한두 번 했는데 제가 답장을 안 했던 적도 있었고, 조금 네 이렇게만 보낸 적도 있었고, 되게 나쁘게 말한 적도 있었는데, 그런 반응을 보였을 때 상대방이 한 한 달? 이었나? 그 정도 동안 저한테 연락을 아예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 이 사람이 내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나에 대한 마음을 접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또 한 달 좀 지나고 나니까 다시 한번 연락이 오고 이렇게 연락을 하더라고요. 그 조급하지 않은 마음? 그게 느껴졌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제 마음이 편했어요. 막 상대방이 조급하게 막 너무 힘든 티를 내면 내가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음, 음,
막 결정을 내려줘야 될 것 같고, 뭐지? 이 사람의 인생이 망가지는 것 같고 나 때문에 이런 부담감이 들면 솔직히 나도 편하지 않잖아요.
음.
이 사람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를 떠나서 그래도 우리가 사랑했던 사이인데, 근데 다행히 그런 제가 걱정할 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저는 마음이 좀 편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사람은 모든 일을 할 때 여유롭지 않으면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평균을 냈을 때는 내 마음이 여유로울 때 무언가를 해야 그 일이 잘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사람한테 언제 연락을 해야 될까요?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보다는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여유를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현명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진짜 쉬운 길을 가려고만 하세요. 실질적으로 내가 내면이나 외적으로 변화한 부분이 하나도 없는데 계속해서 쉬운 길을 찾으려고 하신다는 거죠. 하지만 그런 길은 없습니다.
음.
적어도 인간관계에서는 사람의 관계는 조금씩 차츰차츰 쌓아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한 번에 뭔가를 잘한다고 해서 그 한 번으로 우리의 관계가 절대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회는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여유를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궁리를 하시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히덩이었습니다.
다엘.